2000년대 초 인터넷은 거대한 무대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한 사람 한 사람의 작은 실험실이었죠. 누구나 플래시를 켜고 마우스 몇 번이면 게임 하나, 애니메이션 하나를 직접 만들 수 있던 시절. 메이플 스토리 패러디, 고양이 키우기 게임, 그리고 버튼 누르면 폭발하는 플래시 버튼. 당시 웹은 완벽하지 않았지만 자유로웠습니다. 코드를 몰라도 만들 수 있었고 서툴러도 세상에 내보일 수 있었습니다. 싸이월드의 BGM, 미니홈피의 스킨, 블로그의 배너, 모두가 자신만의 세계를 꾸미며 나라는 존재를 디자인하던 시대였습니다. 그때의 웹은 정형화되지 않았습니다. HTML 표 안에 이미지를 억지로 끼워 넣고 marquee 태그로 글자를 날리던 시절. 플래시 개발자들은 액션 스크립트로 움직임을 만들고 음악과 인터랙션을 엮어 하나의 작은 세계를 창조했습니다. 지금 보면 투박했지만 그 속엔 배우지 않아도 만드는 사람들의 열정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회사의 개발자가 아니라 방 한구석에 새벽까지 키보드 두드리던 아마추어 예술가들이었죠. 그들의 실험이 쌓여 지금의 유튜브, 트위치, 웹툰 같은 플랫폼 문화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기술은 너무 빨리 변했습니다. 2007년 아이폰이 등장하고 모바일 웹이 세상의 중심이 되면서 플래시는 점점 설 자리를 잃어갔습니다.